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에요. 십이 절부터 십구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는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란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바울이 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더욱 불쌍하다. 여러분, 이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쓴 말이거든요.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그거, 그곳에 가서 머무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떠나고 싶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떠나지 마라. 여기 구원받을 내 백성이 많으니까 잠잠하지 말고 외쳐라 그랬어요. 그러다가 아, 여, 여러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로마에서부터 <clears throat> 이제 피신을 오지 않았어요? 네로가 다 내쫓으니까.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만나서 세운 교회가 고린도 교회예요. 하여튼 누구를 <laughs> 만났대. <laughs> 예. 그 만난 분이 주님이면 좋겠어요. <laughs> 아멘. 음. 그렇게 해서 바울과 브리스길라가 만났어요, 정말. 그래서 교회를 세웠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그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 다음으로 열두 명의 사도들보다 가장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바울이잖아요. 바울은 뒤늦게 예수님을 만났지만 정말 그는 그의 삶에 역전이 있었어요. 유대교의 선교사였어요. 율법학자였어요. 그랬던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clears throat> 예수님을 부인하다가, 그러다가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아, 부활하신 게 맞구나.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이론을 모두 십자가에 못 박았다. 배설물처럼 버렸다 그랬어요. 그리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야지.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에 보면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그 말은 어느 순간부터 나는 죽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내 안에는 예수님이 살기 시작했다. 그 분명했던 예수가 전해서 전도해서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성도들이 왜 더욱 불쌍해졌는가 그 말이에요. 사업이 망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시련을 당해서 그랬을까요? 건강을 잃었을까요? 어떤 문제가 생겼길래 바울은 이들을 가리켜서 더욱 불쌍하다, 더욱 불쌍한 자니라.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여러분? 그들은 내가 왜 불쌍한데, 고린도라고 하는 동네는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굉장히 활발한 도시입니다. 그리고 재정적으로 넉넉한 도시입니다. 문화도 있었던 도시입니다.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뭐가 불쌍해요? 나름대로 즐길 거 즐기고 누릴 거 누리면서 사는 사람들이었을 텐데, 여러분, 그랬던 사람들이 예수까지 믿었는데 왜 불쌍해졌나 그 말이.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보면 이런 이야기예요. 고린도 교회가 생겨나고 이제 바울이 복음을 전한 다음에 떠나갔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가 그리고 교회가 성령이 오시면서 시작이 되었는데 그때부터 이십 년, 삼십 년 어간에 있었던 교회예요. 그러니까 아직 따끈따끈할 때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더욱 불쌍해졌다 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이들 가운데 부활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분명히 얘기했어요. 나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성령으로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이런 바울의 가르침을 받고 그렇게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느 날 당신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어? 아니. 아니 김, 김 집사는 나도 못 만났는데, 아니 고권사도 못 만났대. 그러더니 어느 날부터 부활 이거 거짓말이야. 부활 믿는다는 거, 아 죽으면 끝이지 무슨 부활이 있어. 아니 이게 소문처럼 번져나가더니 아니 부활 없다는 게 믿음이 됐네요. 그래가지고는 부활이 없다 하는 이야기가 대세가 돼버렸네요. 여러분, 바울이 그 얘기를 들으니까 가슴이 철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십오 장에 들어오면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죠. 성경대로 이 땅에 오셨어. 성경에 예언해 놓기를 죽는다고 그러셨어. 십자가에. 그러더니 그 예수님이 살아나신다고 하셨는데 성경대로 살아나셨어. 당신이나 나나 우리가 믿어야 될 게 있다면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된 성경 아니겠는가? 성경대로 오시고 성경대로 죽고 성경대로 살아나셨어. 그리고 살아나신 예수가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났고 오백여 증인들에게 일시 동시에 나타났고 그리고 만삭되지 못한 나 같은 사람에게도 나타났어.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실이야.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제자들이 아니야, 죽음 너머에 새로운 몸이 있었어. 새로운 시작이 있었어. 여러분, 이 예수의 죽음과 다시 살아나신 부활을 전하고 그들이 믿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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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를 흔들기 시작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십일 절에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이 말은 무슨 얘기냐 그러면 내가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야. 내가 부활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어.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에게 나타났어. 나에게뿐만 아니라 열두 제자에게도 나타났어. 그래서 그들이 이같이 전했잖아. 하나님의 아들인데 죽었다가 살아나셨다. 그분이 지금 성령으로 우리 안에 함께 계신다. 이 사실을 믿으면 너나 나나 똑같아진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그들이 이같이 전파함에 너희들도 이같이 믿었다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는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예수는 살아계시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 계신다고 전합니다. 아니, 아멘 하셔야죠. 그래서 이렇게 전해서 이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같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 속에 변질이 시작됐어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어떤 사람들이 부활 그거 잘못된 거 믿는 거야. 헛된 거 믿는 거야. 부활 믿고 부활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간다고? 그거 인생 헛사는 거야. 여러분, 그런 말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하나씩 둘씩 번져가기 시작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더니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없다는데 은혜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십삼 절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낼 만한 능력이 없으신다, 없으셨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고 무덤에 들어갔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은 없었겠지. 그러나 있었거든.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clears throat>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이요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지 아니하셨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죽은 자를 다시 살릴 일이 없다면, 만약에 그럴 능력이 없다면, 다른 말로 얘기하면 여러분과 제가 죽은 다음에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내는 일을 하고 싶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을 첫 샘플로 그렇게 살려낼 이유가 없으셨다는 거예요. 그게 없었다면 예수가 부활했어, 부활한 거 우리 믿고 우리도 예수처럼 부활할 거야, 그렇게 전하는 사람은 다 거짓말장이라는 거예요. 바울도 거짓말장이고 사도들도 거짓말장이고 그리고 성경도 거짓말이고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아, 예수 부활 없어, 이게 하나님도 부정하는 거고 예수님도 부정하는 거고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열두 사도도 다 부인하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던 오백 명도 부인하는 거고요.
한번 물어보죠. 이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만 그랬을까요? 오늘 우리 교회 성도들은 어떨까요? 죽었다가 난 다시 살아날 거 믿습니까? 정말 믿으세요? 아멘해도 좀 믿음이 안 와. 이분이 예수님을 믿는 분인지 안 믿는 분인지 모르는데 전에도 얘기했어요. 아니 글쎄 시어머니를 모시고 예루살렘에 갔다는 얘기 했잖아요. 예루살렘에 어? 시어머니 모시고 아들하고 같이 여행을 간 거예요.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우리 여기서 장례 모시고 그리고는 음, 우리가 어, 유고를 가지고 돌아가자. 그랬더니 며느리가 아이 그럴 수 있겠냐고, 굳이 돈을 많이 들여서 한국으로 모시고 가자고. 그래서 한국으로 모시고 와서 장례를 다 치렀어요. 얼마나 사람들이 칭찬했겠습니까? 그리고 남편이 아들이 고마우니까 아내에게 여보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그랬더니 예루살렘에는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일이 있대. 알아듣네요. <laughs> 여러분, 물론 <laughs> 지어낸 얘기겠죠. 그러나 죽었다가 살아난 일이 있었다니까요. 하나님이 하셨다니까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을 합니까? 죽음이 끝이 아니니까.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 열 달 동안 엄마 뱃속에서 준비하고 있다가 이 땅에 태어나요. 이 땅에 태어났다가 여러분 어떤 분은 백 년, 어떤 분은 뭐 삼십 년 살다가 이상 이 세상을 떠나요. 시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은 뭡니까? 부활을 준비하는 또, 다, 또 다른 잉태 기간이에요. 아멘? 예. 그런데 그 믿음이 없으면 이 땅에서 잘 살고 말지 뭐, 이 땅 너머까지 생각할 이유가 뭐가 있는가 그 말이에요. 응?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 박명호 집사님 어, 그 선한 이웃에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백 세가 넘으신 어른이 두 분이 계시더라고요. 십 주년 겸 백 세 넘으신 어른들 위해서 예배 드리면서 제가 그랬어요. 어르신들 앞으로 백 년만 더 사세요.
가당한 얘기겠습니까? 백 년 후엔 저도 가고 어르신도 다 갑니다. 그래서 여쭸어요. 아니, 보험을 사고 나기 전에 들어야 됩니까? 사고 난 후에 들어야 됩니까? 사고 나기 전에 들어야죠. 만약 부활의 천국이 있다면 돌아가기 전에 보험을 드셔야 합니까? 아니면 돌아가기 전에, 돌아가신 후에 보험을 들어야 합니까? 돌아가기 가시기 전에 보험을 들어야 합니까? 아니, 그 정도만 분별하면 여러분 우리는 믿음 생활 할 수 있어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면. 그냥 죽고 난 다음에 우리 다 그냥 귀천하는 거라면 천상병 시인처럼 음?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그냥 돌아가요, 하늘로. 어떻게 살든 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천국을 산다면 예수 믿을 이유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나 받아들이지 않겠다. 나는 유유상종하고 싶다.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해야 돼. 그런데 너희가 거룩할 수 없으니까 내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그 그리스도의 피로 너희가 정결함을 입어 거룩한 자녀가 되어서 에덴으로 돌아오려무나, 내 품으로 돌아오려무나. 그러면 너와 내가 유유상종하고 함께 영원히 살 수 있거든. 여러분, 그래서 예수를 믿어 이 땅에서 영원한 보험을 들고 보험을 든 사람은 부활하신, 부활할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부활이 없다고 하니까 막 살지 뭐, 내 생각대로, 내 기분대로, 내 느낌대로 살지 뭐, 내가 귀찮게 이러고 저러고 살 이유가 뭐가 있냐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원한 부활의 복음을, 보험을 들려면 우리는 예수님 우리가 영접해야 돼요. 그리고 영접한 성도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품, 부활의 날을 향해 네가 끝까지 와야 돼. 그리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실시간으로 인도할게. 제가 이걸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할게요. 여기 교수님 계시니까. 여러분, 나는 이분이 참 아까운 분이라고 생각해요. 서울대학교의 이민아 교수님이라고 계세요. 전 그분 강의를 얼추 다 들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사 차 산업시대를 이렇게 정의했어요. 초연결 시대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예를 드는 게, 우리가 사는 이 현상세계와 보이지 않는 저 가상세계, 저 클라우드에 우리와 똑같은 가상세계가 있는데 사 차 산업이란 뭐냐? 이 현, 현상세계와 가상세계를 연결한다는 거예요. 그게 예를 드는 게 내비게이션이라는 거예요. 내가 자동차를 탔어요. 내가 어디 가려고 하는 목적지가 분명해야 한다는 거죠. 내가 서울의 도봉구 뭐 몇 동 어디 간다. 그걸 치면 저 가상세계에서 다 데이터가, 빅데이터가 분석을 해가지고 어느 길로 가야 제일 빠르다. 그리고는 실시간으로 인도하잖아요. 어제도 제가 서울 가는데 가다가 조금 길을 잘못 드니까 잔소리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즘은요, 집에 계시는 분하고 이 내비게이션 여자 말만 잘 들으면 인생이 편하대. 응? 응. 어느 분이 그랬대잖아요. 할아버지가 <clears throat> 옆에 그 어르, 저 할머니가 타셔가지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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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근데 아마 내비게이션도 실수를 하는지 가다가 길을 잘못 갔대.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그랬대요. 젊은 년 말 듣다가 잘 됐다. <laughs> 여러분, 그러나 우리 성령님은 틀리게 인도하지 않으세요. 그죠? 여러분, 그 가상세계와 현상세계는 기계가 연결하는 거고 하는 것이지만, 여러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요, 고장나는 법도 없고 그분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당신의 모든 걸 알 수 있는 거룩한 영을 예수님을 영접한 자 속에 집어넣으시고 성령으로 실시간 실시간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가 동으로 가야 하는지 서로 가야 하는지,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지 전도해야 되는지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의 인도만 받고 잘 따라가면 좋은데 꼭 그렇게 되나요? 안 되잖아요. 저도요, 매일 싸워요. 저 속에서 매일 싸워요. 아, 성령께서 이렇게 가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시는데도 안 가고 싶을 때가 있고요. 그럴 때 보면은요, 굉장히 뜸들여요. 그러다가 한참 있다가 해요. 또 고집부리고 안 할 때도 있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세요. 인도하시면 아멘, 그리고 따라가는 것이 부활의 날을 준비해가는 사람들의 삶인 걸 믿습니다. 그래서 왜 불쌍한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목적지를 잊어버렸어요. 내비게이션에 내가 어디를 가야 하는지 그 목적지를 적어 넣어야 하는데 내가 어디 가지?
음. 내가 죽음 너머에 하나님의 품을 향해 가야 되는데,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의 새 몸을 입고 사는 건데, 그런데 그 목적지를 잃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분노하신다는 거 아세요? 화내신다는 거? 우리 성경 한 구절 한번 읽어보자고요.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누가? 열한 제자가. 아니, 다른 사람은 안 믿어도 열한 제자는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부활을 목격한 분들이 와가지고 예수님 부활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럴 리 없을걸. 그래서 하나님이 꾸짖으시고 하나님이 화, 예수님 화가 나셨다 그 말이에요. 이 이야기는 뭡니까? 부활 사실이야. 믿어야 돼 이 사람들아. 그렇지 않으면 십자가 앞에서 너희의 믿음이 끝나면 더욱 불쌍한 사람이 되는 거야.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죽음을 넘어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 품 안에 우리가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목표가 설정된 사람, 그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 아니고 소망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품에 위로와 안식이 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러분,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저는 그 말 들을 때마다 흘린 눈물이 있어야지. 아니, 예수 믿고 예수님을 위해서 물, 물, 수고한 눈물이 있어야지. 예수님이 눈에 눈물을 닦아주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눈물 흘릴 만큼 복음도 전하고 부활의 소망이, 소망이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흔적을 내 몸에 가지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을 잘 살자는 거죠. 오늘을 나의 영원한 목적지가 있다고 믿기 때문에 오늘 성령의 인도를 따라, 내비게이션의 인도를 따라 내가 착실하게 운전대를 잡고 순간순간 나가다 보면 그분은 우리를 분명히 목적지까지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사렛 신앙 공동체 고백. 우리는 거듭난 그리스도인, 우리는 성결한 그리스도인, 다시 만날 주님을 준비하는 그리스도인 뿐만 아니라 사명의 사람. 하나님이 나를 직장인으로 불렀든지 사업가로 불렀든지 아니면 정치인으로 불렀든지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신 그 자리에서 내 사명을 다하는 사람.
여러분, 그것이 성령 안에 그 일을 감당할 때 부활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된 걸 믿습니다. 월버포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영국이란 나라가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감리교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영국이란 나라가 노예를 아프리카에서 잡아다가 저 북미에다 팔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수입원이 삼분의 일이에요. 한 나라 재정에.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잡아다가 팔았습니까? 그리고 무역선이 사람을 싣고 가다가 미국에 도착할 때쯤이면 이십오 퍼센트가 죽었다니까요. 그게 예수 믿는 나라에서 있었다니까요. 십 대 젊은이들이 골목을, 굴뚝을 청소하다가 죽기를 허다하고, 여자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가 매춘을 하고, 그게 영국 나라였습니다. 그때 월버포스가 스물한 살에 국회의원이 됩니다. 근데 그는 친구에게 말해요. 나는 내 인생에 목표가 없어. 난 허망해. 그랬던 월버포스에게 복음을 전해요. 그가 예수님을 만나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해야 될 사명이, 그가 한 일이 뭡니까? 노예 제도는 안 된다. 이게. 여러분, 그가 의회에서 연, 연설을 했더니 전부 다 냉랭해 펭귄들이 싹 지나가는 거예요. 싸늘하게. 그런데 여러분, 그걸 열한 번 의회에서 발의를 합니다. 월버포스의 전기에 보면 하나님 뜻을 따를 것인가, 당론을 따를 것인가, 그 고민을 하다가 하나님 뜻을 따르다가 어려움 당하기를 한두 번이었을까? 음? 그 열한 번의 발의를 하고 그가 죽기 두 달 전에 노예제도 법이 폐지됩니다. 그리고 일 년 안에 몽땅 다 노예들을 다 자유 주도록 결정됩니다. 여러분, 정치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은혜를 따라 정치 현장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선생님들은 선생님으로, 사업하시는 분은 사업하시는 분들로 성령께서 실시간 인도하실 때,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살아갈 때 주님이 주시는 위로가 우리 모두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하고 몇 분이 우리 칠사단 같은 부대 동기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대구통합병원에 갔잖아요. 내과병동이 꽤 큽니다. 그 내과병동에 뭐 위장병, 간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이제 들어차 있는데, 저는 간이 아파서 갔으니까요. 가끔 그 의무, 의무관이신 소령이 이렇게 회진을 돌라, 돌다가 윤병장 일어나 봐. 예, 제가 일어났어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요. 니들은 군인도 아니야. 진짜 고생한 사람은 이 사람이야. 그냥 제가 전방에 있었다는 이유 때문에 저를 위로하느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부활의 날을 위해 준비하고 애쓰고 가면 주님께서 반드시 위로해 주실 거예요. 반드시 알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말합니다. 부활이 없다고 막 사는 성도는 더욱 불쌍한 사람이 되지만, 그러나 부활이 있다고 믿고 부활을 준비하는 사람은 더욱 복된 사람들이 될 것이니라. 믿음은 준비하는 거예요. 믿음 없으면 준비하잖아요. 믿음은 영원한 죽음 너머를 준비해요. 믿음이 없으면 오늘만 잘 살자고 해요. 이 땅에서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영원한 부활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인 자녀들인 걸 믿습니다. 오늘도 부활을 향해 성령 안에 순간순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